안녕하세요. 하나금융연구소 오현희입니다. 2023년 금융시장 전망입니다. 저는 통화정책, 금리, 환율, 부동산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통화정책입니다. 저희는 내년도 주요국이 고물가 억제를 위한 긴축을 지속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9월 FOMC에서 미 연준은 3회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했고 점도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향후 금리 인상 경로를 대폭 상향 조정한 모습입니다. 앞에 세계 경제에서 보신 바와 같이 내년도 미국이 잠재 성장률을 하회하는 성장률을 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 바이지만 파월 의장은 성장 둔화를 감수하고서라도 물가를 통제하기 위해 금리 인상 기조를 지속할 방침임을 시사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는 향후 미국 기준금리가 올해 11월 75bp, 12월 50bp에 이어 내년 1월 25bp로 인상되어 최종 4.75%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그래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올해 들어서 주요국은 물가 상승이라던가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에 대응하여서 금리를 큰 폭으로 인상한 모습입니다. 저희는 내년에도 이러한 기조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국내 통화 정책입니다. 국내 통화 당국은 높은 가계부채 부담과 경기 우려를 선택해야 할지 아니면 자금 이탈 우려나 물가 상승을 제어하기 위해 금리를 인상해야 할지 그런 정책적 딜레마에 빠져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국내 경제 성장세가 내년도에 둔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한 민간의 원리금 상환 부담 또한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높은 가계부채 부담과 경기 우려보다는 자금 유출이나 물가 상승을 제어하기 위해 통화당국은 금리를 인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따라 국내 기준금리는 총재가 밝힌 내외 금리차 역전폭 용인 수준인 미국과의 금리차 100bp 내외에서 동조화되며 3.75% 도달할 전망입니다. 또한 미국과 마찬가지로 추가 금리 인상을 단행한 후에 대외 정책 기조나 물가 안정 여부를 확인하면서 연말까지 금리를 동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시장 금리입니다. 저희는 내년도 시장 금리가 통화 정책의 불확실성 완화나 경기 침체 우려 등으로 인해서 상고 하저 흐름을 나타내면서 점진적으로 하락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단기물과 장기물을 나눠서 살펴보면 단기물 같은 경우에는 기준금리에 연동되는 그런 측면이 많기 때문에 내년도에도 낙폭이 제한될 가능성이 있지만 장기물 같은 경우에는 경기 침체로 인해서 하락폭이 확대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벌써 이제 3년물과 10년물 간의 장단기 금리 역전이 일어난 상황이고 이러한 현상이 내년까지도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글로벌 환율입니다. 금리에서 경기로 포커스가 이동한다고 이렇게 달아놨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미국과 주요국의 금리차 확대로 인한 그 달러화 초강세가 이슈였다면 내년에는 이러한 측면이 다소 완화되면서 달러화 강세 압력이 완화될 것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내년도에 새롭게 부각되는 경기 침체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강세 압력이 완화되는 것이 조금 완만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달러화는 내년 1분기 이후에 연준의 통화정책 불확실성이 완화되고 주요 국가의 금리차가 축소되면서 강세 압력이 점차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저희가 예상한 것보다 미국의 긴축 강도가 강했던 점, 또한 내년에 경기 침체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등으로 인해서 강세가 완화되는 정도나 속도는 조금 더딜 수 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유로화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올해 들어서 미국과의 금리 격차로 인해서 그 유로화가 약세로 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책금리 차가 축소되기 때문에 강세로 전환한 가능성이 있지만 내년도에 경기 침체 리스크가 가장 큰 지역 중에 하나가 유로 지역인 만큼 경기 침체 위험 확대로 인해서 회복세가 부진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한 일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올해 유일하게 완화적 통화 정책을 펼친 그런 국가이기 때문에 여기 환율 주요국 환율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가장 큰 폭의 약세를 나타내는 그런 모습인데요. 내년에는 이제 경기 둔화에 따른 안전자산 선호가 부각될 수 있지만 BOJ가 계속 완화적 통화 정책을 지속함으로 인해서 회복세는 미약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위안화 같은 경우에는 내년도 중국의 부양책에 힘입은 경기 회복으로 안정될 가능성이 있지만 벌써 이제 미국과 중국 간의 여러 가지 갈등이 부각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불확실성으로 인한 회복 속도가 조금 더딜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어서 원달러 환율입니다. 원달러 환율은 내년 중에 상고 화저 흐름을 나타내면서 점진적으로 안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원달러 환율이 1,400원을 좀 상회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저희는 4분기 중에도 이러한 추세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4분기 중에도 환율이 높은 수준을 나타낼 것으로 예상되는 이유는 연내에는 무역수지 적자의 개선이 조금 어렵다는 점, 또한 4분기 중에도 연준의 통화정책의 불확실성이 지속될 수 있다는 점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4분기 중에는 다소 높은 레벨을 이어가겠지만 점진적으로 미국의 통화정책의 불확실성이 완화된다던가 수입물가 둔화를 통한 무역적자 개선, 양호한 대외 신용 등으로 인해서 점진적으로 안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전 세계적인 경기 침체로 수출이 둔화될 수 있다는 점, 서비스 수지 쪽에서 적자가 확대될 수 있다는 점은 원달러 환율의 하방 압력을 제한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대외적으로는 유럽의 에너지 대란이라던가 G2 갈등 확산 등이 변동성을 높이는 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수급 측면에서 국내 투자자들의 해외 투자가 지금 계속 증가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해외 투자 기조가 내년에도 지속되면서 달러 수요 확대를 통해서 원화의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내년에 이제 미국과 금리가 역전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 그런 금리 역전에 따른 자금 유출 우려 또한 원화의 부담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만 지금 국회에 이제 통과를 앞두고 있는 내년도 세법 개정안에서 외국인 국채나 통안채 투자에 대해 비과세를 해주는 그런 점, 또한 해외 배당 소득에 대해 비과세를 해주는 이런 점이 내년에 시행되거나 또한 세계 채권 지수에 국채가 편입될 가능성 등은 우호적인 수급 요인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부동산 시장입니다. 부동산 시장은 첫 번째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금융여건 악화나 매수 심리 위축으로 인해서 매매 가격이나 매매 가격과 매매 거래량 모두 큰 폭으로 둔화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일단 금융여건 악화로 하방 압력이 가중된 것이 가장 큰 요인인데 예전과 다른 좀 특징이라고 하면은 수도권과 비수도권 간의 가격 흐름의 동조화가 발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2015년부터 이런 현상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내년 중에도 수도권과 비수도권 모두 하방 압력이 나타나면서 부동산 시장의 낙폭이 확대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지금과 같은 금리 급등에 따라서 부채 상환 부담이 증대될 수 있고 이에 따라 매수 심리 위축이 지속되면서 가격 하락이 장기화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또한 지금과 같은 거시 금융 환경이 단기간에 개선되기 어렵다는 점을 고려할 때 이런 가격 하락 기대가 하락세 장기화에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이어서 주택 이외 비주택은 어떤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상가 임대나 오피스텔 매매 같은 비주택에서도 가격의 하방 요인이 우세한 상황입니다. 이 첫 번째 그래프에서 보시다시피 수도권과 비수도권 모두 지금 임대료가 큰 폭으로 이제 둔화되는 모습인데요. 특히 이제 전국적으로 공실률이 13% 정도 되는 와중에 지방 같은 경우에는 16%를 공실률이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그 공실률 상승에 따른 그 임대료 하방 압력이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내년도에 수도권은 보합이 유지되지만 지방 상가 임대 같은 경우에는 하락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주택의 대체재로서 그동안 주택가격 상승 시에 가격 상승세를 나타냈지만 최근에 이제 주택 시장이 둔화되면서 매수 심리 위축이나 자금 조달 어려움 등으로 인해서 하락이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최근과 같은 이제 고금리 상황 지속으로 인해서 자금 조달 여건이 악화되는 점, 또한 가격 하락 기대로 투자 심리가 크게 저하되는 점 등이 이제 이런 비주택에서도 가격 하락의 장기화를 가능성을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